오늘도 하장의 아침은 흐리네요. 오토바이 타고 나가야 되는데 일기예보에서는 분명 아침부터 <laughs> 햇빛이 난다고 그랬는데 일기예보는 안 맞아요. 어찌됐든 조금 있다가 오토바이 타고 나가보자고요. 지금 시간 일곱 시 십오 분이고요. 오늘은 남담이라는 데를 갔다 올 거예요. 남담 빌리지. 오늘 갔다가 오늘 올 거고요. 구글 지도상으로는 자동차로 한 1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 제 오토바이 운전 실력으로는 세 시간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고요. 음, 일단 거기를 가기 위해서는 꽌바 헤븐게이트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꽌바 헤븐게이트까지 가는 걸로. 힘들 것뿐이야. 후회하지 말았어. <coughs> 왔다. 지금 아홉 시 십 분 됐고요. 아유, 사람 정말 많다. <laughs> 저쪽 가서 여유롭게 풍경을 봅시다. 이쪽에 사람 너무 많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코코넛 커피 따뜻한 거 하나 시켰고요. 앞에는 멋진 전망. 여기 헤븐게이트 이 전경은 벌써 네 번째예요. 근데 볼 때마다 느낌이 많이 달라서 오늘 보니까 오늘 좀 더 새롭네요. 제가 오늘 남단을 간다고 그랬잖아요. 남단을 그 큰 도로, 메인 도로 따라가지고 꽌바 시내를 거쳐가지고 가도 상관은 없는데 지도를 보니까 여기 보이는 이 도로 이거를 쭉 따라서 가도 예, 그곳이 나오더라고요. 남단. 그래서 한번 이쪽으로 가볼 생각입니다. 네, 이쪽 길입니다. 자, 이쪽 길로 쭉 가면 됩니다. 아까 저기 커피숍에서 봤던 <laughs> 이쪽 길 천천히 내려갈게요.
잠깐만, 다 왔나? 어, 다 왔네. <laughs> 다 왔습니다. 여기는 남담인데 금방 온다. 지금 아홉 시 오십 분이거든요. 어, 생각보다 되게 빨리 왔어요. 그리고 여기에도 이지라이더들이 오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 여기는 자오족들이 사는 마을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홈스테이가 마을의 전체를 다 차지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냥 여기는 그냥 여유롭게 마을 한번 쭉 둘러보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저기 여기도 공사를 되게 많이 하고 있고요. 좀 전통적인 느낌보다는 아, 뭔가 현대적인 게 많이 가미가 됐습니다. 이쁜 집들이 되게 많아요. 정확하게 말하면 이쁜 홈스테이들. 이쁘긴 하네. 음, 이쪽 길로 가볼까요? 아래쪽으로. 와, 이쁘구만. <laughs> 이곳은 평화롭기 그지 없습니다. 너무 조용하고 고요하고 시골스럽고 너무 좋아요. 이쪽 논길 한번 살짝 걸어가 볼까요? 이쪽은 버-, 벌써 벼가 누런누런 색깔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여기도 벼 이삭이, 음, 생겼고, 어, 저기 다오족 입으신 분이 걸어가고 계시네. 너무 이뻐요. <laughs>
Thank you. Bye bye.
제가 아까 저쪽 마을, 저쪽 메인길로 쭉 오다가 중간에 저쪽에서 밑으로 내려왔어요. 그리고 아까 그 다오족 만났던 곳 있죠? 전통 의상을 입으셨던 분, 거기가 아마 저기 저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서 삥 돌아서 저기 들어갔다가 잘못된 길인 거 알고 다시 나와서 이쪽으로 쭉 해서 이렇게 일로 쭉 가면 다시 메인 도로를 만날 것 같아요. 메인 도로 올라가서 뭐를 할 거냐? <laughs> 계획 없습니다. 아, 여기 폭포가 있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그래서 폭포를 갈까 해가지고 수영복을 챙겨오긴 했는데 날씨가 좀 흐려서 물에 들어가면 오히려 추울 것 같아요. 여기 고도도 높고 시원하거든요. 굳이 물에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아무튼 여기는 메인 도로와 만났습니다. 아유, 진짜 지도 보니까 조금만 가면 작은 호수, 연못, 저수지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한번 살짝 가보려고요. 어, 뭐야, 바로야? <laughs> 일 분도 안 걸렸습니다. 아, 요거야. 어휴, 오리도 있네. 오리배. 다 부셔진 오리배. 나름 이쁘다. 네, 뭐 이런 곳 나름 평화롭게 보이는 곳. 항상 여행할 때마다 어느 순간에 딱 되면 어, 되게 힘들어져요. 모르겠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 이번 여행에서는 여기 하장 와서 물론 이 순간이 넘어가면 괜찮아질 거예요. 그러다가 또 다음 여행이 시작되고 어느 한 순간이 오면 똑같은 생각이 또 들 거고요. 다른 유튜버들도 그런가? 나만 그런가? 네, 요즘 좀 많이 힘들었어요. 아, 여기 호수인지 저수지인지 여기 한 바퀴 삥 돌아보고 다시 메인도로 나갑시다.
햇살도 보이고 시간도 많고 폭포를 가봅시다. 폭포 탓나이 나이 waterfall 일 점 오 킬로미터. 일로 가야 되네요. 아, 근데 여기는 오토바이 타고 가기 조금, 아, 위험할 것 같아요. 옆에 홈스테이 주인한테 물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오토바이 타고 가도 상관없다고 천천히 가라네요. <laughs> 그래서 천천히 내려가 보려고요. 좀 위험할지 몰라서 카메라는 폭포 도착해서 키도록 할게요. 그럼 좀 이따 봐요. 아, 빼고다 길 되게 힘들었어요. 너무 내리막이 너무 심해가지고 바닥도 진흙길이 좀 심해서 아, 힘들게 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폭포. 막상 물에 들어가려니까 어, 추울 것 같아요. 어, 어떡하지? 일단 수영복을 갈아입고 발을 담그던 뭐 살짝 물놀이를 하던 어떻게든 한번 해볼게요. 오, 추워, 추워. 멋지긴 하다, 폭포. 물이 안 깊어요. <laughs> 깊지 않아서 부담 없이. 충분히 놀았습니다. 이제 가야지. 가서 밥 먹읍시다. 그나저나 여기는 홈스테이는 많은데 식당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이제 위로 올라갈 거고요. 올라가서 카메라 켤게요. 위에서 봐요. 무사히 올라왔습니다. 길이 정말 상당히 안 좋아요. 넘어질 뻔했어요. 너무 바닥이 미끄러워가지고 진흙길이라. 그리고 올라와서 지금 식당을 검색해 봤는데 여기는 식당이 없나 봐요. 일단 여기 중심가 쪽으로 가보고 거기서 식당 알아보고 없으면 꽌바를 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밥이 될까? 여기 홈스테이인데. 너? 여기도 홈스테이인데. 없답니다. 아, 꽌바 시내를 나가야 되나? 밥을 먹으러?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것 같아요. 꽌바 쪽으로 일단 가보도록 해요. 다 왔습니다. 여기 메인길이에요. 음, 이제 식당을 가면 되는데. Hello. 아, duck noodle? 오케이. 선택의 여지가 없이 여기 꽌바에 왔고요. 선택의 여지가 없이, 음, 오리 국수를 먹기로 했습니다. 가끔은 선택의 여지가 없는 게 편하긴 해요. 오, 여기 많아. 아니, 뭐 국수가 이게 한가득이야? 너무 많아요. <laughs> 넘쳐 넘쳐. 국수에 대나무 죽순 잔뜩 뿌리고 오리고기 잔뜩 올리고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가격도 안 물어보고 먹네요. 오리고기. 그리고 이번 여행하면서 이 대나무 죽순은 정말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먹고 하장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왔던 길을 되돌아갈지 아니면 이거 메인 도로 타고 쭉 편하게 하장까지 갈지 음, 생각 중입니다. 어느 게 나을지. 사실 전 되돌아가고 싶기도 해요. 그 시골길이 되게 이뻤거든요. 길을 찾아봤는데 꽌바 시내 안쪽으로 가는 길이 하나 있어요. 그 좁은 길로 쭉 가다가 메인 도로를 만나서 위로 올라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서 음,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일단 아까 왔던 길 입구로 슥 들어가서 가다가 오른쪽으로 우회전을 하면 예, 될 것 같아요. 이쪽 길 같은데? 음, 맞는 것 같아요. 어, 이쪽 길 같은데?
올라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보는 전경. 이 전경은 위에 올라가서 보면 더 이쁠 거예요. 올라갑시다. 자, 저는 이쪽으로. 썰렁하고만 여기는. 자, 저는 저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도 이쪽 전망대는 처음이라. 근데 이게 무료인가? 돈 내야 되지 않나? 아, 오천 동 내야 되는구나. 아, 화장실이 오천 동이야. <laughs> 입장료는 없나 보네요. 항상 이쪽으로 올라오다 보면, 음, 도로변에 꽌바 시내를 볼 수 있는 그 전망 공간이 하나가 있어요. 거기서 항상 봤었는데 아까 지도 보다가 여기 전망대가 하나 있더라고요. 아, 힘들어. 아, view 방향이 조금 다르구나. 와, 여기서는 전체적으로 다 보이네. 올라가서 또 높은 곳에서 여기 올라와 볼 만한 가치가 있어요. 그게 어렵지 않아요. 조금만 올라오면 되니까. 전체가 다 보여서 너무 좋다. 이 뒤쪽으로도 다 보이고 거의 삼백육십 도 viewpoint. 이게 진정한 viewpoint지. 제가 온 길은 요 좁은 요 길이에요. 요 길 쭉 따라서 요 동네를 통과해가지고 쭈구쭈구쭈구 <laughs> 통과해가지고 저기서 이쪽으로 올라온 거예요. 저쪽으로 해가지고, 예, 요, 요 도로. 아, 이제 전 여기서 이제 내려가면 이쪽으로 쭉 해서 올라가면 돼요. 저기, 어, 저기 보이네. 저기가 헤븐 게이트. 아까 오전에 들렸던 그곳. 음. 잠깐만, 가기 전에 한 번만 더 보고 갑시다. 이쁘잖아. 저 봉크소순 저 두 개, 저거 저게 되게 유명해요. 그리고 지금 뒤에 보면 막 겹겹이 쌓여있는 그 산들 너무 멋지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쭉 뻗어나간 저 평원, 물론 중간중간에 이쁜 산들이 있긴 하지만. 내려가자. 이거 뭐야? Fairy Blossom. 아, Fairy Blossom이 뭐냐면 아까 제가 저기서 봤던 그 두 개 뽕크소손 똑같은 저 봉우리 저거 두 개, 저게 요정의 가슴이래요. 음. 전에는 저거를 뭐 여자의 가슴 막 이래가지고 조금 말하기가 그랬는데 오히려 요정의 가슴 하니까 <laughs> 말하기가 좀 괜찮다. 수월하다.
꽌바. 으차, 가자. 저쪽 헤븐 게이트 한번 더 가보고 헤븐 게이트 쪽을 가려고 하다가 저기가 헤븐 게이트거든요. 근데 이쪽도 전망이 괜찮을 것 같아서, 아, 여기가 낫다, 저쪽보다. 저쪽은 좀 구석이 있어가지고 옆면이 조금 이렇게 막힌 느낌인데 여긴 그래도 뻥 뚫려 있는 느낌? 제가 아까 저기 헤븐 게이트에서 이쪽으로 쭉 내려갔었어요. 그쵸? 그리고 저기 보이는 마을 있죠? 저게 제가 갔던 남단이라는 마을이고요. 그 옆에 조그만 호수 하나 있죠? 연못 같은 거, 저수지 같은 거. 저기 아까 제가 앉아 있었던 그곳이에요. 사실 여기서 갈 때만 해도 저게 저는 남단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이지라이더 기사들한테 물어봤더니 저게 남단이래요. 되게 가까웠던 거야. <laughs> 어, 정말 가깝다. 아야. 잠시 들려보는 전망대. 아, 시원하다. 아마 여기서 출발을 하면 이제 하장 시내, 하장 숙소 도착할 때까지는 아마 멈추지 않을 것 같아요. 쭉 계속 갈 것 같아요. 물론 중간중간에 카메라가 <laughs> 풍경을 비추긴 하겠지만. 음, 음. 자, 갑시다. 음. 이제 오토바이 반납하러 갈 시간. 도착. Expensive? Expensive? No pay. <laughs> 또 호텔 앞에까지 태워다 주신다네요, 사장님께서. <laughs> 음, 아,
Is my dog you go to in Aura, you go to in Dong Van.
아하,
It's my husband to take motorbike for you. It's so beautiful. You can try.
오케이, 오케이.
You want try?
You wanna buy something here?
I buy food for you.
어? 아니, 여기 사장님이 갑자기 차에서 내려서 식당을 가요. 어디 가냐고 했더니 날 위해서 뭘 주문을 해놨대. <laughs> 뭐야. 아이, 참. 너무 친절한데? 큰일 났다. 부담스럽잖아, 이러면. 사실 어제 밤에 제가 뭘 좀 가져온 게 있어가지고 선물이라고 좀 드렸거든요. 그것 때문에 그러나?
Đấy. And uh, yes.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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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One. Yeah. In here. I think you tired.
응원, 응원.
Yes.
까문, 까문.
<laughs>
이거 어떻게 너무 고맙잖아. 망고까지. 망고 두 개. 자, 바이.
Bye bye.
아. 기분 좋은 발걸음. 정말 기분 좋다. 아, 올라가지 말고 이거나 먹읍시다. 예상치 못한 저녁 음식이 준비됐습니다. <laughs> 이렇게 맛있겠죠. 여기 rice paper 있고요. 여기다가 싸서 먹으면 되나봐요. 뭐 이렇게 야채도 이렇게 올리고, 국수도 올리고, 이것도 오이도 올리고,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서 아마 쭉 빼야 될걸요. 이게 쭉 빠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빠지죠. <laughs> 이걸 마른 다음에 소스 찍어서, 음, 음, 이게 뭐지? 저희 저렴한 입맛으로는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소스가 <clears throat> 생선 소스, fish 소스인데 매콤하고 약간 달콤하면서 그 짠맛, 그 뭐야, 젓갈 맛이 조금 나고 뭐 그런데 괜찮아요. 음. 다시 한번 면 넣고 야채 넣고 당근하고 파파야 같은데 오이 넣어서 올리고 쭉 빼고 <laughs> 쏙 빠져. 음, 딱 봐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이 소스를 정말 잘 만들었다. 음, 소스에서 약간 게 맛이 나요, 게. 제 생각에는 먹을 때 여기다 찍어 먹지 말고 아예 면을 좀 찍어서 더 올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얘도 조금 찍어서 올리고, 그리고 야채 넣고, 고기도 한번 찍어서 넣을까? 돌돌돌 말아서. 어우, 너무 두꺼워졌다. 어우, 터졌다. <laughs> 옆구리 터졌어요. 음, 찍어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이게 많이 짜지가 않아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저녁 뭐 먹을까 되게 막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근처에는 별로 맛있는 데가 없어가지고 이 소스를 듬뿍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야, 내가 볼 때는 이 집에 잘 되는 이유는 이 소스 탓일 것 같아. 다른 거는 뭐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 사실. 아유, 이것도 옆구리 또 터졌다. <laughs> 터진 옆구리는 한 장 더. 오케이.
음, 먹는 거 촬영을 하면서 마지막이라고 쫙 펼쳐가지고 있는 거 다 때려 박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안 찍고 있었어요. 지금 알았어요. 아이 참 어떡해. 아무튼 이게 마지막입니다. <laughs> 맛있게 먹을게요. 다 먹었어요. 라이스페이퍼. 끝. 저녁 끝. 아유, 잘 먹었다. 밥 잘 먹었고요. 밥 먹은 다음에 간단한 산책. 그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항상 그러하듯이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왔고요. 항상 그러하듯이 여러분도 좋은 하루 보내셨길 바랄게요. 음, 내일도 내일 모레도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항상 그러하듯이 좋은 일만 있길 바라면서 그럼 다음에 봐요.